자, 납세 의무자가 납세 의무를 이행하는 세, 이행하고 세무관청이 과세권을 행사하는 기준이 되는 장소를 보고 납세지. 그래서 뭐 납세지 관할 세무서 이렇게 부르는 거고, 사업자의 부가가치세 납세지는 각 사업장 소재지입니다. 납세지는 각 사업장 소재지야. 오케이? 각각의 사업장. 그리고 재화를 수입하는 자의 부가세 납세지는 수입 신고를 한 세관의 소재지입니다. 그러니까 재화를 외국에서 수입해 오면 그 납세지는 어디로 할 거냐? 이건 사업자가 수입해 올 수도 있고 사업 안 하는 사람이 수입해 올 수도 있죠. 어? 그 경우에는 그 수입할 때 수입 신고를 하는 세관의 소재지로 보겠다. 반대로 요즘 각각의 사업장이니까 어떤 사업을 하는데 여기도 사업장이 있고 여기도 사업장이 있고 여기도 각각 위치가 다 달라요. 그럼 이것이 납세지가 각각의 사업장, 뭐 마포에, 여기는 뭐 석유, 뭐 용산에, 이렇게 뭐 인천에 이 각각의 사업장이 납세지가 되는 거예요. 예? 각각의 사업장을 갖고 있다면. 그런데 법인세 같은 경우는 사업장이 여러 개 있다 하더라도 한쪽인 본점에서 한꺼번에 납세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납세지가 서로 다르죠. 부가세법 특징이네요. 각 사업장 소재지가 납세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사업장이 어디냐가 중요하겠죠. 사업장이라고 판단이 되면 그 사업장에서 각각 납세 의무를 이행해야 되고, 그리고 사업자라고 판단이 되면 사업자 등록을 해야 돼요. 예? 그 얘기 읽어볼게요. 사업장은 사업자가 사업을 하기 위해서 거래 전부 또는 일부를 행하는 고정된 장소를 말합니다. 사업장. 사업장이 뭐겠어? 장사하는 곳이잖아. 예? 고정된 장소, 가게. 예? 사업장. 사업을 위해서 거래 전부 또는 일부를 행하는 고정된 장소. 그 다음에 사업자가 자기 사업과 관련해서 생산하거나 취득한 재화를 직접 판매하기 위해서 특별히 판매 시설을 갖춘 직매장. 응? 뭐 대리점이라고 하는 거. 요 직매장도 사업장입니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얘는 사업자 등록증을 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다음과 같은 것들은 사업장으로 보지 않습니다라는 거 참고로 봐두시면 되겠네요. 하치장과 임시사업장. 요것들은 사업장이 아니고 직매장은 사업장이다. 읽어볼게요. 재화를 보관하고 관리할 수 있는 시설만 갖춘 장소를 하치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치장 신고하면 그러니까 물건만 보관하는 곳이야. 이거는 사업장이 아니라는 얘기니까 사업자 등록을 낼 필요 없고, 뭐 각종 경기대회나 박람회 등 행사가 개최되는 장소에서 개설한 임시사업장. 무슨 뭐 여수 엑스포 할 때 원래 가게가 없는데 거기 가서 임시로 사업장을 하나 만들어 놓으면 그거 만들었는데 그걸 사업장으로 보면 뭐가 돼요? 사업자 등록증 냈다가 박람회 끝나면 다시 철수하고 번거롭잖아요. 사업장을 보지 않는다. 그리고 이제 사업장의 범위가 구체적으로 열거되어 있는데 딱 보면 보는 순간 시험에 잘 나오도록 생겼죠. 엄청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외워야 돼.
자, 광업의 경우 볼게요. 외워봅시다. 광업의 경우에는 광업사무소 소재지야. 광업의 경우는 광업사무소 소재지. 제조업, 제품 만드는 회사라면 최종 제품을 완성하는 장소. 주로 공장이겠죠. 최종 제품을 완성하는 장소. 다만 따로 제품의 포장만을 하거나 용기에 충전만을 하는 장소하고 기름 저장하는 저유소는 제외시키겠다. 최종 제품을 완성하는 장소인데 저쪽 가서 포장만 해. 완성은 다 됐는데 저쪽 가서 포장만 하거나 또는 완성된 물건에 뭐 용기에 충전을 시킨다거나 이런 것들은 제외시키겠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광업은 광업사무소의 소재지, 제조업은 최종 제품 완성 장소. 여기까지는 외워야 됩니다. 근데 이제 그 다음 것들이 잘 안 외워지고 굉장히 헷갈립니다. 건설, 운수, 부동산 매매. 건설업, 운수업, 부동산 매매업, 요 업종하고, 그 다음에 부동산 임대업. 이건 부동산 빌려주는 거죠. 자, 요것들이 이제 각각이 다르네요. 자, 법인, 이게 법인입니까? 그러면 법인, 어? 등기부상 소재지. 법인은 등기를 하니까. 그 다음에 개인이면 업무 총괄 장소. 총괄 장소. 개인은 등기를 하지 않습니다. 법인이면 법인의 등기부상 소재지고, 법인의 등기부상 소재가 뭐겠어요? 본점이겠지. 업무 총괄 장소, 개인이면. 근데 이 부동산 임대업은 뭐냐면 그 부동산의 등기부상 소재지예요. 부동산 있는 곳. 부동산의 등기부상 소재지. 이렇게. 부동산 임대업은 그 부동산이 있는 곳이라는 얘기고, 건설업, 운수업, 부동산 매매업은 부동산 매매업도 부동산을 사고 파는 업종이잖아. 근데 그 부동산이 있는 곳이 아니라 요 법인, 그것들의 법인이라면 등기부상 소재지, 개인이라면 업무총괄 장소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이제 잘 암기가 안 되니까 이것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 사업장이라는 게 뭐냐? 사업장이라는 곳은 바로 뭘 하는 곳이냐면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곳입니다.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곳이 사업장이 돼야지. 그렇잖아요? 대원칙이에요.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곳을 사업장으로 하는 게 맞아. 그렇잖아. 거기서 장사할 거니까. 예?
부가가치를 창출하는데 일시적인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창출해야 되겠죠. 한 번 창출하는 게 아니라. 자, 이게 대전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걸 외우려면 이렇게 하시면 되죠. 광업사무소는, 광업은 광업사무소 소재지니까. 제조업은 제품 완성하는 거 여기까지는 암기하시고, 그 다음에 이것들을 외워볼게요. 건설업 봅시다. 자, 현대건설이 있어요. 건설업이야. 현대건설에 본사가 있겠지. 자, 현대건설이 집을 짓는데 어디다가 짓냐면 저기 부산에다가 아파트를 지어요. 부산에 아파트 하나 짓고요. 광주에다가도 짓고요. 인천에다가도 지어. 저 아파트를 지어가지고 여기서 분양을 해서 내다 팔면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장소는 여기가 맞아요. 어? 맞지? 맞잖아. 각각의 장소에서 부가가치를 창출해. 그런데 이걸 잘 보니까 이게 계속적이지는 않더래요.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곳이 사업장이 됐으면 좋겠는데 이게 계속적이지는 않거든. 왜냐하면 부산 현장에서 아파트 다 짓고 분양 끝나면 철수하는 거잖아요. 광주 현장에 아파트 다 지으면 부가가치 창출하고 그냥 끝나버리잖아. 그러니까 이게 일회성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사업장으로 보게 되면 부산에다가 사업자 등록증 냈다가 아파트 다 분양 끝나면 사업자 등록증 말소시키고 생겼다가 없애고 생겼다가 없애고 안 되겠다. 그냥 이것들은 어디서 하자? 이게 법인이니 업무 총괄 장소가 아닌 법, 개인이라고 업무 총괄 장소, 법인이라면 법인의 등기부상 소재지를 여기를 사업장으로 하는 게 더 적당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해되셨죠? 암기하실 때. 왜냐하면 금방 없어질 거라니까. 뭐 아파트 뭐 한 일, 이 년 짓겠지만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곳으로 하는 게 대원칙인데 그러기에는 이게 계속성이 없어. 한번 하고 끝이니까. 그래서 등기부상 소재지로 간다는 거예요. 여기로. 그 다음에 운수업 볼게요. 자, 운수회사는 차고지가 있고, 자, 부가가치를 누가 창출해요? 그런 차들이 돌아다니면서 창출하는 거잖아요. 부가가치를. 여기서 손님 태우고 내리고 부가가치 창출하잖아. 돌아다녀 계속. 이렇게. 이게 계속 돌아다니는데 이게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장소인데 이게 한쪽에서 계속적이지는 않잖아요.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잖아. 그래서 안 되겠다. 여기로 하자. 여기요. 차고지. 이 법인이면 이 법인의 등기부상 소재지일 거고 개인이라면 업무 총괄 장소로 하, 해야 되겠다. 왜냐하면 계속성이 없잖아. 이해됐죠? 그 다음에 부동산 매매업을 볼게요. 자, 이게 이제 본사가 여기 있죠. 부동산을 사다가 파는 업종이야. 부산에 땅을 갖고 있어요. 또는 건물을 갖고 있어. 광주에도 갖고 있어. 인천에도 갖고 있어. 자, 이것을 매매한다는 얘기는 여기서 팔아가지고 부가가치를 창출한다는 얘기인데, 예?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장소로 했으면 좋겠는데, 이거 봐라. 계속적이지 못하잖아. 한번 팔아버리면 없어져 버리고, 한번 팔아버리면 없어져 버리고, 없어져 버리잖아요. 그래서 안 되겠다. 어디?
법인이라면 등기부상 소재지로 여기로 가자. 개인이라면 업무 총괄 장소로. 왜냐하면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곳으로 하려고 했더니 이게 계속적이지가 않잖아. 샀다가 팔아버리면 없어지고, 그러면 사업자 등록증 냈다가 땅 팔았다고 없애고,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세 가지, 건설업과 운수업과 부동산 매매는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곳으로 했으면 좋겠는데 그것이 계속적이지가 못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요렇게 가게 되더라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됐죠? 자, 그런데 부동산 임대업을 봐봐요. 자, 부동산 임대업자가 있는데 부산에도 빌딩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임대를 줘요. 광주에도 빌딩을 갖고 있어요. 여기서 임대를 줘요. 자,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장소 맞죠? 어? 그리고 이게 계속적인지 아닌지 봐봐. 계속적으로 부동산 임대를 계속하잖아. 팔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장소가 딱 고정이 돼 있잖아. 알아낼 수 있죠. 그러니까 등기부상 소재지로 가는 거야. 그 부동산에. 얘하고 좀 다르잖아요. 에? 이해됐죠? 암기를 그렇게 하셔야 돼. 요거 제일 헷갈리는 거니까 얘하고 얘가 제일 헷갈리겠죠. 매매는 뭐야? 샀다가 팔아버리면 끝나는 거니까 그 장소로 하기가 곤란하다니까. 업무 총괄 장소 또는 법원의 등기부상 소재지를 하는 거고, 임대는 계속적으로 하는 거니까 그 부동산이 있는 곳으로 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해, 암기하셨죠? 그 다음에 무인 자동 판매기, 자판기. 무인 자동 판매기에 의해서 공급을 한다. 재화 용역을. 그럼 어디로 하냐면 사업에 관한 업무 총괄 장소. 업무 총괄 장소. 자, 이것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암기가 빠르겠죠. 자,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곳이 어딘가 봐봐. 자, 이제 내가 이렇게 업무를 총괄하는 장소가 있어요. 한 사업장이 있어요. 나 뭐 하는 사람이냐면 자판기를 대학교에다가 다 뿌려놓고 돈 버는 사람이야. A 대학에다 자판기를 한 대 놓고요. B 대학에다 놓고요. C 대학에 놓고 막 이렇게 수백 군데 대학에 자판기를 다 놓습니다. 자, 이거 여기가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장소 맞죠? 왜냐하면 여기서 손님이 돈 집어넣고 커피 빼먹을 거잖아. 그리고 일시적인 거 아니잖아. 계속하잖아. 그래서 여기를 사업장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예전에는 이거를 각각의 사업장으로 봤습니다. 어? 맞잖아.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일시적인 것도 아니고 계속적으로 일어나. 그런데 다만 문제가 있더래요. 문제가 뭐냐면 잘 봐보세요. 자, 이 사람이 지금 이제 우리 바로 간이과세자의 규모 보셨죠? 직전 연도에 공급 대가가 사천팔백만 원에 미달해요. 그런데 간이과세자 규정 중에 뭐가 있냐면 해당 과세기간에 대한 공급 대가가, 그러니까 일 년 동안의 공급 대가가요. 원래는 직전 연도가 사천팔백이죠. 사천팔백의 절반, 이천사백만 원. 예? 이천사백만 원의 미달, 미만이면, 예? 공급 대가가 이천사백만 원 미만이면 이 사람은 간이과세자인데 뭐냐면 부가세의 납부 의무가 면제됩니다. 그런 규정이 있어요.
자, 각각의 사업장으로 이렇게 볼게요. 얘가 사업장이에요. 그런데 이 자판기 한 대가 일 년 동안에 이천사백만 원을 벌어들이진 않겠지. 그죠? 그러면 이 사람은 이제 여기를 간이과세자라고 신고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자판기가 한 천만 원쯤을 팔아요. 한 대가 일 년에. 응? 간이과세자로 나오면 여기도 간이과세자로 다 나와. 여기도 한 천만 원씩 팔아. 그러면 어? 간이과세자고 여기를 사업장으로 봐버리면 이천사백이 안 되잖아요. 이천만 원 벌어도 부가세를 하나도 안 내버려. 응? 이천만 원 벌어도 하나도 안 내버려. 그래서 안 되겠다. 알고 보면 얘가 응? 자판기를 대학에 수십 군데 나와서 완전 자판기 부자인데 부가세는 한 푼도 안 내버린다는 거야. 그래서 안 되겠다. 대원칙은 여기서 했었는데 합쳐. 이렇게. 이걸 다 합쳐버리면 이제 어떻게 돼요? 이 사람은 일반, 간이과세자가 안 되겠지. 일반과세자가 돼버리겠지. 그래서 자판기의 경우에는 업무 총괄 장소로 할 수밖에 없다. 이런 문제가 생기더라는 얘기예요. 예? 봐두시고. 그 다음에 비거주자 또는 외국법인이야? 거주자, 비거주자 또는 외국법인이면 비거주자 또는 외국법인의 국내 사업장 소재지가 납세지가 되겠고, 사업장이 되겠고, 그 다음에 사업장을 갖고 있지 않다고요? 그러면 그 사람의 주소, 거소로 보겠다. 여기까지는 반드시 암기 다 하셔야 됩니다.